저희 집은 산타가 없었어요. 아빠가 어렸을 때부터 교육을 산타는 없다.
현실적이셨네.
<laughs> 선물은 크리스마스 날 선물은 다 내가 주는 거다. <laughs> 내가 분별할 때부터 내가 뭔가를 분별할 때부터 아빠가 산타는 없다.
현실적인 사업가시네.
너네 선물은 다 내가 사주는 거다.
어, 아빠한테 고마워라.
너네 <laughs> 크리스마스에 선물 받고 싶으면 아빠한테 평소에
어. 아빠한테 잘해라.
아, 그러니까 그게 맞지, 그게 맞지.
잘해라. 아, 그래서 어
어, 그게 맞지.
이야.
아빠 나 뭐 갖고 싶다고 이러면 그래? 아빠한테 잘해봐. 자, 어깨 주물러봐.
<laughs> 와, 아빠 짱이다.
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그걸 봤었어요.
아, 아버지 멋있는데 아버지?
해리포땡의 그 무슨 마법사의 땡 있잖아요.
아, 아.
마법사의 돌멩이.
예, 알죠, 알, 예.
마법사의 돌멩이 있잖아요.
맞아.
그거 옛날에 처음 나왔을 때 게임 씨디
아, 좋은 거
아, 아 게임이 있었어.
이렇게 해가지고
맞아, 게임이
받았네.
게임
아, 있었어.
있었어.
일, 일 인칭 시점, 일 인칭 시점.
씨디 해가지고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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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를 그걸 줬었어요.
예. 아, 게임 씨디.